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시황부터 보실게요. 오늘은 좀 증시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어제 상승이 나올 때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증시의 흐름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수 있는 불안정한 장세를 이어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서 금일 국내 양시장 모두 하락이 나오고 있고 천삼백 종목 이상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증시가 안 좋은 이유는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연준에서 계속된 매파적인 발언을 하고 있고요. 긴축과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 리스크가 아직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계속해서 시장의 변동성이 있을 거고 불안정한 장세가 유지가 될 거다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불안정할 때는 특정 섹터 안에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그래서 요즘같이 특정 섹터의 종목 장세가 지속될 때는 수급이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단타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이렇게 한일사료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오늘 동시호가 사 퍼센트 이상 강한 수급 확인 후 단타에 참여하신 분들께 보내드렸는데 시초가 매수에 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장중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오늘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딱 되면은 시장이 열리면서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십오 분이면 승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십오 분에 매도 걸어만 주시면 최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십오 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이렇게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한일사로 보내드렸고 이번 주에도 월요일부터 케이지케미칼, 지에스글로벌, 그리고 창해에탄올, 어제는 모베이스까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수급이 불안정한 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원전주 보시면, 자, 원전주가 지금 흐름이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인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 상승이 또 나올 거다. 왜냐면 이 원전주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국내 그리고 국외에서 이 원전 에너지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어떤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아신다면 이 원전주가 이만큼의 상승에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 먼저 보시면 이 자리에서 조정을 받아주고 이 자리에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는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시총이 무겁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큰 폭으로 많이 빠지진 않고, 그리고 상승 같은 경우도 큰 폭으로 나오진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방향성을 가지고 가는 종목이다. 자, 결국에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이 잠겨 있다는 건 뭐냐? 바로 아직까지 주가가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죽은 종목들은 한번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이런 자리에서 하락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터져줘야 돼요. 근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서 하락이 나왔다? 그렇다는 거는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원전주에 대해서 왜 중요하냐, 이 차 상승에 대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일단 국내를 살펴보시면 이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 원전에 대해서 완전하게 탈바꿈을 시키겠다. 기존의 원전을 배척했던 탈원전을 이제 완전하게 백지화시키고 원전의 최강대국으로 탈바꿈을 시키겠다는 그런 공약들이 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인수위에서 친환경 에너지에 원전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연내 원전 비중을 확대하겠다, 확대안을 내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죠. 결국에 윤석열 정부가 탈원전의 폐지에 대해서 밑그림의 첫 선을 벌써 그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많은 시민단체에서 이 탈원전에 대해서 백지화시키는 거를 많이 반대를 하고 있어요. 이 원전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지만 국가적으로 어쩔 수 없는 게 탈원전을 지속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받는 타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큽니다. 왜냐면 일단은 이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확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고조되고 있는 이 시기에 에너지 자원을 천연가스라든지 이 석유라든지 석탄을 다시 한번 수입을 통해서 가져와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으로 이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디피 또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감소하는 후진국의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전을 포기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나라가 잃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윤 정부가 경제적인 발전과 앞으로의 미래 그리고 앞으로의 대체 에너지를 위해서 이 원전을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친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탄소 배출, 이 탄소 배출이 뭐 유럽이라든지 미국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전 국가적으로 이 글로벌적인 정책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 탄소 배출 규제 정책이 나올 텐데, 거기에 따라서 이 탄소 배출을 하기 위해서는 비용을 지불하고 배출을 해야 될 만큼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을 위해서 어떤 정책들을 시행할 텐데 이 정책 안에 원전 에너지가 포함이 돼 있다. 왜냐면 이 에너지 자원을 만들 때도 탄소 배출이 필요한데 원전 에너지 같은 경우는 탄소 배출 없이도 친환경적으로 에너지 자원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인수위에서 이 원전 에너지를 친환경 에너지에 포함을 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로 지금 우리나라의 원전주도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차 폭등이 나오는 사이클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 상승에 대한 매수 타점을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지 충분히 우리가 이 차 상승에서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일 차 상승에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이 나와요. 근데 작년에 엔에프티와 메타버스도 그랬죠. 그리고 일 차 상승이 끝나고 나서 조정을 받고 나서 이 차 상승이 나올 때는 백에서 이백 퍼센트의 더 큰 상승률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이 구간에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글로벌 다양한 국가에서 이 원전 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죠. 우리나라 국내에서 이 소형 원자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대표적으로 두산중공업이 있는데, 미국의 유스케일과 두산중공업이 이 캐나다의 대규모 투자로 엄청난 수혜를 볼 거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주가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큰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캐나다 정부에서, 주정부에서 에스엠알 투자에 대해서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두산중공업이 대규모 계약에 대해서 이뤄질 수 있다, 대규모 수주가 이뤄질 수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하면서 러시아가 지금 천연가스를 많이 확보하고 있죠. 그래서 영국에서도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을 일곱 개 건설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 각국에서 이 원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도를 높이고 있고 원전에 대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전 사업 안에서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도 세계적으로 진출을 하면서 이 사업에 많이 엮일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따른 어떤 주가 상승의 큰 모멘텀을 아직 받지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차 상승이 나왔을 때는 충분히 이만 칠천 원 자리까지, 바로 이 자리죠. 이전에 전고점 자리였던 이 자리까지도 폭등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는 이 자리 위에서 놀아줄 수 있다면 전고점이었던 삼만 이천 원 자리까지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전산업 보시면 조정을 좀 세게 받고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런 자리에서 기간 조정 거쳐주고 지금 거래량이 잠겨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잠겨 있는데 엄청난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세력들의 돈의 힘이 들어왔죠. 돈의 힘이 들어왔는데 이 세력의 돈이 빠져나간 흔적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거래량이 잠겨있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딱 실려줄 때는 그때가 이 차 상승의 시그널이다. 이때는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전에 차트를 보시면 나와 있어요. 이전에 일 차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부터 주가 많이 빠지는 와중에 거래량이 딱 의미 있게 딱 실렸습니다. 자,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 있다가 의미 있는 거래량이 딱 실려줬을 때 그때 일 차 매수 타점이었는데 바로 이때죠. 이때 우리가 매수할 수 있었다면 충분히 이만큼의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인지를 못했었더라도 이때 의미 있는 거래가 한 번 더 터졌기 때문에 세력들의 본격적인 매수가 시작됐다. 이때 매수했어도 충분히 이 정도의 우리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다. 그래서 이번에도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거래량이 잠겼기 때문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딱 실렸을 때 그때 우리가 이 차 상승의 시그널로 보고 매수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계시더라도 추가 매수의 관점에서도 이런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보성파워텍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지금 잠겨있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실렸을 때는 이 차 상승의 시그널이 열린다. 특히 보성파워텍은 시세가 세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차 상승도 강하게 움직여줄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추가 매수 타점은 여러분들이 현금이 많다면 조금씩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되고, 현금량이 좀 제한적이라면 거래량이 딱 터졌을 때 여러분들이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일진파워도 지금 기간 조정을 거쳐주고 있는데 기간 조정 이후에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딱 실렸을 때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에너토크는 좀 조정을 세게 받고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상승과 하락의 폭이 굉장히 깊어요. 그러니까 조정을 받는데 좀 세게 받는 편입니다. 대신 반등이 나왔을 때 다시 증시가 회복되고 수급이 다시 들어올 때는 이 하락폭에 대해서 단기간에 다시 회복시켜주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하락폭을 단기간에 메꿔줄 거다. 그래서 에너토크를 들고 계신 분들도 거래량이 딱 실려줬을 때 그때 이 차 매수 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서전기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지금 악재가 하나 있어요. 지금 서전기전이 이제 국가사업 관련해서 당분간 사업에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입찰 경쟁 관련해서 한 가지 사업에 이제 입찰을 뛰어들었는데 여기서 사전 담합을 했습니다. 사전 담합을 했기 때문에 이게 발각이 되면서 앞으로 국가사업에 대해서 당분간 참여를 못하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주가 지금 부각을 받는 이유가 국가적인 사업들이 새롭게 개편이 되면서 추진이 되는데 여기에 국내 기업들이 뛰어들면서 국가사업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고요. 거기에 따른 모멘텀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는 건데 국가사업에 참여를 못한다는 거는 사실상 서전기전한테는 엄청난 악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악재들이 어느 정도 해소되기 전까지는 주가가 좀 힘든 시간을 보낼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제 원전주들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때는 일시적으로 세력들이 이런 바닥자리에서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서전기전은 지금 시총이 천억도 안 돼요. 천억도 안 되기 때문에 세력들이 컨트롤하기 좋은 종목이다. 그래서 단기간에 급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매수 타점도 잘 잡으신다면 충분히 원전주의 수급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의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전략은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신기계 보시면 한신기계는 이 원전주에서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물론 조정을 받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좀 불안 요소가 있는 게 한신기계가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거래량이 좀 터졌어요. 그래서 하락이 나올 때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일단 이때 들어왔었던 세력들은 빠져나갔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일단 나갔다. 그래서 이 종목이 다시 출발하려면 의미 있는 거래량이 잠긴 상태에서 딱 터져줘야 됩니다. 양봉 거래량이 딱 터져줘야지 그때 새로운 세력들이 진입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일 차적으로 들어왔던 세력들이 차익 실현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원전주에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수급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가벼운 종목들, 시총이 지금 한신기계도 삼천억이 안 되기 때문에 세력들이 충분히 컨트롤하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상승은 제가 말씀드렸죠. 일 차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모멘텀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이 차 상승 매수 타점에 대해서 잡으셔야 되는데, 제가 일 차 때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일 차 상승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삼월 달에 삼월 초에 한번, 삼월 초에 한번, 그리고 이때 문자는 삼월 십육일입니다. 삼월 십육일에 한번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매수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오일선 이탈 없이 간다면 매도 사인 있기 전까지 홀딩하시면 된다. 오일선, 분홍색 선이죠. 이때 분홍색 라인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하면서 수익률 극대화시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때 삼월 초와 삼월 십육일 날 두 번에 걸쳐서 매수 타점 드렸고요. 오일선 깨지지 않으면 제가 홀딩하면서 가져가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분홍색 선이죠. 오일선을 한 번도 깨지 않았죠. 눌려주고 급등하고 눌려주고 급등하고 다시 눌려주고 급등하는 패턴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바로 이때 사 일 전에 오일선을 깼습니다. 월요일날 깼죠. 이때 깼을 때는 제가 매도하라고 매도 사인 드렸죠. 오일선을 깨지 않으면 가져가고 오일선을 깨면 매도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때가 본격적인 하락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이 차 상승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원전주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기간 조정 거치고 매수 타점이 딱 한 번 나올 텐데, 이때 매수를 못하더라도 이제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올 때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에 대해서 수익률을 더 끌어내기 위해서 제가 이 차 상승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일 차 때는 문자로 알려드렸지만 지금 원전주 카톡방을 열었어요. 이 카톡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원전주 주주소통 카톡방을 운영한 지 벌써 한 달이 되어가는데, 제가 여기서 이 원전주에 대한 여러분들과 매매 전략에 대해서 소통을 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리시는 종목들, 두산중공업이다, 뭐 한신기계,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들 제가 대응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다. 그래서 이 차 상승에 대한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건데, 제가 이전에는 이렇게 문자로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카톡방을 열었기 때문에 이 카톡방에서 제가 이 차 상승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그 목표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원전주 카톡방 참여하셔서 원전주에 대한 실시간 매매 대응 받으시고 이 차 매수타점 받으시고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